여러분들 2박 3일 동안 즐거우셨습니까?
네.
얼마나 즐거우셨습니까? 하늘과 땅만큼. <laughs> 네. 정말 저도 2박 3일 지내면서 너무나 기쁘게 저도 보냈는데요. 여러분 지금 서울 온도가 지금 몇 도인지 아세요?
35도.
예, 34도 지금 이렇게, 네, 지금은 아니고 이따가 오후에 30몇 도가 더 오를 텐데요. 진통입니다, 아직까지. 그런데 저희가 2박 3일 동안 너무 좋은 이 기온 속에서 잘 보냈죠?
네.
첫날 도착을 했을 때 그날 출발하면서부터 비가 많이 와가지고 도착하는 시간까지도 비가 와서 조금 약간 혼선이 좀 빚어진 것도 있었는데, 제가 보니까 2박 3일 지내면서 보니까 그 첫날 비가 온 게 저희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. 그렇죠?
네.
왠지 아세요?
몰라요.
어제 같은 경우에 하루 종일 하늘이 어땠어요?
맑았어요.
구름이 이렇게 맑았어요? 구름이 껴가지고 햇빛이 안 나니까 얼마나 시원하고 좋았습니까? 네, 정말 여기 발왕산 위도 곤돌라 타고 올라가고 또 여기 마운틴 코스터 이런 것도 타고 또 루지 이런 것도 타고요. 또 수영장에도 가고 정말 어떻게 시간이 지나가는지 모르게 이렇게 금세 지나갔습니다. 이번에 제가 보니까 가족 캠프에 정말 가족들이 많이 오셨어요. 그렇죠?
네.
네, 가족들 분들도 많이 오셨고 또 우리 또 아는 신자분들끼리 단체로 해서도 많이 오셨습니다. 이게 가족이 많이 오다 보니까 또 거기에 그 아이들도 어린 친구들도 많이 왔어요. 정말 첫날 여기에서 공연을 할 때 보니까 이거 애들판이 애들판. 아이들. 자, 우리 어린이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. 우리 어린 친구들. 네, 재밌었어요? <laughs> 네, 아마 여기 나와서 또 춤추라고 해도 금방 또 춤출 것 같아요. 정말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이런 걸 보니까 우리 어른들이 너무 즐거우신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.
네, 정말 아이들이 요즘은 뭐 잘 안 나와서 애들이 찾아보기가 어려운 이런 상황인데 저희가 이렇게 가족 캠프를 통해서 아이들 또 부모님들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렇게 다 와가지고 함께 한다는 것은 정말로 하느님의 크나큰 은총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 본당도 이렇게 그 본당 가족들이 또 하나가 되고 일치가 되는 그러한 시간이었고, 또 여러분들도 가족끼리 함께 오셨고 또 단체로서 이렇게 오셨기 때문에 단체든 가족이든 또 한마음 되는 좋은 그런 기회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. 이번에 우리 본당 표 이 2박 3일에 가족 캠프의 표가 뭐였죠? 네, 하나 되게 하소서. 정말 이 표 성경 말씀대로 우리가 다 한마음 한몸이 되는 그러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하셨죠. 한적한 곳에 가서 좀 쉬어라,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제자들을 파견해서 돌아왔을 때 막 예수님께 보고를 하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그거보다도 더 우선적으로 한적한 곳에 가서 좀 쉬어라, 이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. 바로 우리한테도 하시는 말씀이에요. 우리도 열심히 일하고 봉사하고 또 신앙생활 하지만은 그러나 쉰다는 것, 쉼, 휴식이 우리에게는 필요해요. 그게 바로 안식이고요. 또 하느님께서 6일 동안 창조하신 다음에 하루 쉬셨죠?
네.
네, 이 쉬신 게 그냥 아무 일도 안 하고 쉬신 게 아니라 그 6일 동안 창조를 완성하는 의미였습니다. 완성하는 그 쉼을 통해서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도 열심히 일도 하시고 또 그러면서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또 신앙생활도 하시지만은 쉬는 시간이 필요해요. 하느님 안에서 쉬는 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삶을 완성해 가는 거예요. 이런 쉼이 없으면 완성이 안 돼요. 그거는 마치 덜 떨어진 과일과 같아요. 예? 떨떨한 과일이나 똑같습니다. 예, 쉼을 통해서 익어가는 것, 익어서 그것이 완성돼가는 것, 예, 이것이 바로 안식이고 또 쉬는 겁니다. 우리 청담동 본당 가족 여러분들이 이 2박 3일에 귀중한 시간을 내서 이렇게 오신 것은 바로 그런 안식, 하느님 안에서의 쉼을 통해서 자연과 더불어 하나가 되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고 봅니다. 오늘 그 복음에 보면은 가나안 여인이 나옵니다. 이 가나안 여인이 자기 딸이 정말로 고통을 너무 받고 있는 거예요. 예, 마귀에 들려서 고통을 받고 있을 때 그때 어떤 방법으로든지 고치질 못하는 이 여인이 결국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찾아오죠.
그렇지만 이방인의 여인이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좀 뜸을 들이셨어요. 예, 그렇지만은 강아지도 부스러기를 떨어진 부스러기를 주워 먹지 않습니까? 라고 하면서 이렇게 그 강한 믿음, 굳은 믿음을 보였을 때 그 예수님께서 너무나 감탄하시면서 바로 정말 너는 참된 믿음을 갖고 있다. 정말로 네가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된다. 라고 하면서 그 마귀를 이렇게 쫓아내주시고 치유를 해주셨습니다. 네, 이러한 가나안 여인처럼 우리도 굳은 믿음 그리고 용기가 있어요. 믿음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서 또 한 번 얘기하고 또 두 번 얘기하고 계속 인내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이런 그 용기가 필요하고, 셋째는 자기 자신을 낮추는 이러한 겸손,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. 네, 여러분들이 오늘 복음 말씀 잘 묵상하시면서 굳은 믿음과 용기와 또 겸손한 그러한 자세로 앞으로 신앙생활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특별히 또 이 2박 3일의 가족 캠프를 위해서 굉장히 고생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네, 저희 보좌 신부님들, 또 수녀님들, 또 뿐만 아니라 사목회 총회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사목위원들, 그리고 봉사자 여러분들, 정말로 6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계속 준비를 해왔고요. 오기 며칠 전에는 밤을 몇 번을 새가면서 준비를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우리 이따가 조금 저희가 그 감사의 표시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어쨌든 이렇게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